구글 클래스룸은 온라인에서 수업 공지사항, 과제, 질문 등을 주고받을 수 있는 교사와 학생을 위한 온라인 학습 공간입니다. 학교에서 학생들과 클래스룸을 사용하려고 하신다면 구글에서 교육기관에 무료로 제공하는 G Suite for Education 계정을 이용하셔야 합니다. 학생은 학교에서 일반 계정으로 구글 클래스룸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. 구글 클래스룸에서 교사는 첫째, 수업에 대한 공지사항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구글 문서, 구글 퀴즈 등과 연동하여 학생들에게 과제를 할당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온라인으로 학생들의 과제물을 수합하고 채점할 수 있습니다. 넷째, 질문 답글의 형태로 수업에 대해 의사소통할 수 있습니다. 구글 클래스룸을 이용할 때의 장점은 첫째, 수업에 대한 모든 정보와 자료를 한 곳에서 모아볼 수 있습니다. 모든 수업 자료가 자동으로 구글 드라이브 폴더에 저장됩니다. 둘째, 종이 없이 과제를 할당하고 수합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피엔지, 제이피지, 엠피포, 링크 등 다양한 형식의 과제를 수합할 수 있습니다. 넷째, 실시간으로 학생들의 과제 수행 상황을 확인하고 피드백할 수 있습니다. 다섯째, 과제 제출 기한과 수업 일정 등을 설정하고 학생 개인 스마트폰 캘린더와 연동할 수 있습니다. 여섯째, 학생 개인별 과제 수행 기록과 점수 등을 모아볼 수 있고 엑셀 파일로 내보내기 할 수 있습니다. 구글 클래스룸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교사가 기초적인 스마트 역량을 갖추고 클라우드와 공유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. 또한 구글 드라이브의 문서 양식, 즉 구글 설문, 문서, 스프레드시트, 프레젠테이션 등을 능숙하게 다룰 줄 알아야 합니다. 그리고 학생들도 구글 클래스룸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학교의 무선 인프라와 스마트 기기를 구축해야 합니다. 구글 클래스룸으로 스마트 교실을 만들어 보세요.